와, 드디어 됐다. 여기 들어가면 되나? 쏘? 어? <clears throat> 여긴 어디야? 오. 우와! 깜짝아. 어이! 몬스터들을 피하긴 했는데 떨어졌다. 어! 어? 아, 아. 헛? 왜 없어졌냐? 이렇게. 어? 잠깐만, 이거 피할 수 있나? 아. 가자. 우와! 오, 됐다, 이건! 이건 됐다! 다음 거, 이거. 쏙. 여기만 깨면 되는데. 어야. 아, 맞다. 아! 잠깐만, 아니, 왜.
여기가 문제인데 어떻게 가지? 아. 아, 아깝다. 아. 아, 이거, 이번 거 진짜 아깝다. 아. 아. 아! 아, 이번 거, 지, 아, 이거 진짜 아깝다. 나 몇 번을 반복하는 거야? 와. 아! 아. 아. 공략 보고 올게요. 보고 왔어요. 아니, 근데 이해가 안 가요. 어려, 어려운데? 일단은 여기로 가는 건 맞거든요. 여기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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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어떻게 가지, 진짜로? 아. 저런. 아. 아. 이거 아니네. 아! 어, 이거 같아, 이거 같아. 잘하면 될 수 있겠어. 어, 아닌가? 간다. 아, 아, 아. 아, 아깝다. 아. 가보자. <laughs> 이거 아닌 것 같고. 아.
오, 됐다, 됐다. 여기가 문제인데? 오! 잠깐만요. 여기서 또 공략 보고 올게요. 어, 좋아. 안 돼! 안 돼! 아, 또 가야 해, 다시. 안 돼! 어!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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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아니, 뭐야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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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으아! 좋아. 오, 됐다! 어! 힘들었.
다. 와. <laughs> 와, 깼고 이제 남은 건 요거랑 요거죠? 그리고 이거 빼먹은 거 어려워서 안 해도 뭐 상관없고 이거는 이것도 안 어? 어 뭐야? 아, 너무 좀 짧게 했네요. 이것도 하고 끝낼게요. 그럼 할로윈으로. 오야. 얼라리? 나 어떻게 가? 위로 가야 할 것 같은데? 어어야. 여기 어떻게 가는 거야? 오야! 응? 어, <laughs> 어, 올라왔어. 어, 오! 어, 안녕하세요? 왜 죽었어? 저 통닭애한테 가면 안 되나 봐요. 일로 가야 하네. 어, 에? 어, 여기, 여기 멜로디가 없어졌네요? 음표? 아, 이거 누르면, 어, 뭐지? 기억이 안 나네? 아! 사탕. 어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이거 죽어야 해, 그냥. 오. 나이스. 야! 어, 이거 어떻게 가? 아! 오, 좋아. 에이! 나이스.
아! 와, 이거 어렵다. 이거는 꼼수 알려드릴게요. 너무 어려우면 짜자잔. <laughs> 지금까지 숨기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돼요. 방금 보여준 것처럼. 이거 뭐 어떻게 가는 거야? 거기까지밖에 몰라요. 얼라리? 설마. 오야! 들어가. 어, 안 들어가죠. 너무 커서 안 들어가지나 봐. 여기 죽어요. 어! 일단은 얘가 빨간 사탕을 먹어야 할 것 같거든요? 어? 어! 어! 아, 아, 망했다. 잠깐만, 여기서 먹일 수 있잖아. 얼라리 망했다. 어, 아이! 야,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?
됐다, 됐다! 안 돼! <laughs> 아, 미끄러졌어. 아, 아, 아! 망했다. 됐다. 아. 자, 다시 제대로. 아, 아니, 왜! <laughs> 우와, 야, 야, 야. 어, 됐다, 됐다. 드디어! 어! 안녕하세요? 우와. 이거 해야 하나? 어, 야. 아, 여기, 이래서 여기로 어딘가에 들어가야 하구나.
아, 여긴가? 아, 아니네. 망했다. 오른쪽으로. 오, 이거 맞네. 가자! 얼라리? 칼을 부숴버렸어. 끄는 거 되나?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! 끝났다. 이제 남은 건 하나. 휴! 어! 남은 거 랜덤 모드. 와! 깬 거. 쇼봉 액션. 쇼봉 액션 투. 쇼봉 액션 진. 쇼봉 테이큐. 그리고 로스트 레벨스. 이제 남은 건 단 하나. 랜덤 모드. <clears throat> 이거는 다음 시간에. 네, 이렇게 끝났어요. 오늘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록바.
지금까지 고양이 마리오 재밌게 봐주신 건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. 예이! 다음 시간에 랜덤 모드 해볼게요.